자, 그럼 이번에 토끼.
응.
토끼의 운세는 좀 어떨까요?
우리 깡충이 엉아 누나야들은 이번에 그래도 조금 안 풀렸던 일이나 어, 사이가 안 좋았던 사람들이랑도 또 잘 풀릴 거예요. 그리고 올해에는 조금 사랑 사랑 내 사랑이 힘들었어. 그래도 새해에는 연애운이 조금씩 열리니까 어, 이쁜 이쁜 사랑하는데 우리 삼십 대, 삼십 대 엉아 누나야들은 그래도 일이 중요한데 너무 사랑 사랑 내 사랑 하다가 일을 조금 등 돌리는 경우가 있어. 그러시면 안 돼요. 응, 일은 일이고 사랑은 사랑 꼭 기억하세요. 우리 사오십 대 엄마 아빠들은 이렇게 새로운 일자리나 아니면 새로운 거 무언가를 하자는 기회가 생겨요. 그래서 그때는 너무 망설이지 말고 도전해봐도 좋아. 뭐 이렇게 자기 앞으로 자영업하는 거 그런 거 하셔도 좋아요.
그러면 사업도 혼자 사업도 있고 이제 같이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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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하셔도 좋아요. 대신 이제 토끼가 조금 예민해가지고 음, 옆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막 예민하게만 안 굴면은 어, 잘 이렇게 같이 해도 좋아.
그리고 뭐 또 혹시 안 좋은 것들이 있나요?
그런 건 특별히 없어요. 건강에 또 그렇게 막 안 좋은 소리 들린다거나 아니면 막 사고수가 있다거나 그러진 않아요. 보편적으로 크게 봤을 때 개개인적으로는 다 달라요.
그럼 다음 육십, 칠십 대 분들의 이제 운세는 좀 어떨까요?
우리 육십, 칠십 대 엄마 아빠야들은 약간 올해에는 자기를 위해서 너무너무 열심히 달려온 것만큼 마음이랑 머리가 많이 많이 우울하고 슬퍼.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면은 소띠해 때 너무 막 앞뒤 안 보고 열심히 달려와서 새해에는 조금 기운이 떨어져가지고 막 우울하고 슬픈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.
좋은 소식 이런 건 있나요?
그래도 우리 엄마 아빠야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어, 더 좋은 소식은 있어요. 아까 엉아 누나들처럼 좋은 소식은 있으니까 너무 우울하다고 손 놓으려고 하지 말고 그래도 자기 거 잘 이렇게 움크리고 있으세요. 이제 팔십 대까지 있었던데 토끼띠는.
오, 팔십 대요?
응.
팔십 대 운도 있나요?
응!
오, 팔십 대 운세 한번 얘기해 주세요.
근데 우리 팔십 대 할아버지 할머니들 대부분은 이제 자기 거를 어느 정도 다 이렇게 가지고 있고 정리를 해두시는 연세잖아요. 대신 이런 문서, 자기가 이름 써져 있고 도장 찍혀 있는 문서, 그거를 이렇게 어디다가 옮긴다든지 아니면 누군가한테 이렇게 판다든지 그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.
응, 새해에는 그걸 지켜야 손해를 안 봐. 대신 사는 거는 조금 신중하게 사셔야 돼. 우리 토끼띠 그래도 작년에는 진짜 열심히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새해에는 너무 우울해하지 말고 힘들다고 너무 축 그러고 가만히 있지 마시고 새로운 도전이 있으면은 해보시고 새로운 좋은 자리 있으면은 꼭 그 자리도 가보세요.